음. 네. <laughs> 그 뭐 얘기하다.
어색해졌어.
어. 오늘 뭐, 뭐 있었어?
병원을 선택할 때 뭐 이렇게 뭐 이런 것 때문에 이 병원을 선택해라 이런 거 좀 말이 어렵. 맞아요.
뿌띠나 이런 시술 같은 경우는 사실 경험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부작용 같은 거 생겼을 때도 많이 겪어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대처나 이런 것도 훨씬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직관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많은 사람에서 좋은 결과를 보여주는 데가 있느냐, 뭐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많은 결과가 있고 또 환자분들도 많이 만족하고 또 오시면 우리가 좀 설명을 해드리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어, 내 얼굴 보여드려도 저도 좋다 그런 분들도 이제 있으시잖아요. 그런 케이스들도 있고 하니까 그런 케이스를 보면서 아, 원장님들 하시면 이렇게 되는구나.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자연스럽게 믿음이 가겠죠. 음.
요새 휴가철이라 그죠, 고객분들이 휴가를 갔다 와서 타가지고 뭐 이제 빨개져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음. 음.
휴가철 다녀와서 관리법이 어떤 게 좋은지. 음.
아, 휴가 갔다 오시면 대부분 이제 뜨거운 여름에 갔다 오시니까 거의 대부분은 이제 뭐 강도의 차이겠지만 일 도 화상을 갖고 이제 오는 거예요, 얼굴에다. 어, 뭐 등짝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일 도 화상이 일 도나 이 도까지 가기도 하고, 얼굴에도 이제 이렇게 붉게 되거나 뭐 건조해진다든지 그런 것들도 다 약간 미미한 화상을 갖고 오는 거죠. 손상을 많이 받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때 관리를 잘 못하면 색소는 색소대로 덜 올라오고, 어, 피부도 더 칙칙해질 수 있고, 일단은 만약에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수분 관리를 계속 잘해주는 거 좋아요. 결국은 이제 피부가 많이 손상된 상태이기 때문에 물도 많이 드시고 더 이상 피부에 이제 심하게 노출되면 안 돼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발라야죠. 만약에 또 그게 관리가 소홀했다 그러면 갔다 와서도 외부 노출이 많다 그러면 자외선 차단제 많이 발라주시고 물도 많이 드시고, 내가 이게 화상이 생기면 물이 다 날아갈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막 건조하고 한 그래서 많이 마셔줘야 돼요. 피부가 햇볕 때문에 막 망가져 있는 상태인데 더 이제 더 빨리 좋아지게 하려고 여러 가지 손을 댄다든지 하게 되면 피부 입장에서는 더 힘들어지고 더 두꺼워지고 색소도 많이 앉고 막 그러죠. 음.
근데 휴가 안 갔다 왔네, 형이?
네, 안 갔어요, 아직.
네.
본인도 안 갔어?
아무도 아, 갔다 왔나? 아, 갔다 왔나?
그때 연차 쓰지 않았나?
연차 반납 하루 했어요.
어, 네, 그래.
구월 달에 갔다 오려고. 좀 선선할 때.
구월 달 가려고? 어.
얼굴 안 타려고요, 원장님. <laughs>
네, 휴가 잘 다녀오시고.
보내주실 거죠?
<laughs> 네, 알았어요. 네, 잘 다녀오세요. 오시고. <laughs> 가서 햇빛, 햇빛 이제 자외선 차단제 잘 바르고, 어? 피부 관리 잘 해야 돼요.
네.